여러분 안녕하세요. 그리고 가톨릭관동대학교 학생들 서로 서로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서 이 라이브 커머스를 조금 더 알고 좀 가까이 할 수 있는 이런 시간들, 이런 프로그램 만 원에서 구천오백 원 라이브 특가, 그다음에 두 박스 더 많이 구매하실수록 할인율은 올라간다.
네. 두 번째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릴 품목은요.
요거 좀 앞으로 이렇게 조금 이렇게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네,
이렇게
계속 설명할게요. 황장목이라고 여러분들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주 소문은 자자하게 나 있죠, 이미.
음, 음. 아, 그렇죠.
황장목 심재 침출차가 기본 삼만 오천 원에서 오늘 라이브 특가만 삼만 천오백 원에.
음. 어허. 특가. 제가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상품 바로 이건데요. 강원도 감자 왕산 품종 특사이즈로 준비했고요. 오 킬로그램가 기존에 만 육천오백 원이었다면 라이브 특가 이천 원 할인이 돼서 만 사천오백 원. 그 다음에 십 킬로그램짜리는 이만 구천 원에서 이 지역 특산물, 오! 파타파타 파타파타 살아있어 살아있어. 오! 오! 아니, 일단 가, 가운데로 오시고요.
네.
쑥스러우시겠지만 일단 가면을 쓰셔서 괜찮으실 것 같아요. 일단 소개 한번.
네. 주문진이 오징어의 고장이긴 하지만 건오징어하고 조미
네. 네. 이렇게. 구성 이렇게 한 박스 혹은 두 박스, 세 박스 이렇게 구매하시면 되는 거예요.
세 박스.
차예요. 송림도향의 그 황장목의 차인데 하나 빼서 보여드릴게요. 이런 침출 차와 소금을 가지고 오신 대표님이라고 해서 어? 나오실 때 개량 한복을 입고 오시지 않을까.
<laughs> 기대, 기대.
나무 중에서 그 소나무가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종류가 있잖아요.
네.
덕수,
아, 아, 근데 당도가, 와.
음.
근데,
민초다님, 영훈아, 사과즙 잘 안 지워진다. 조심해.
<laughs>
숨겨놔야 돼? 음.
아, 탕, 탕 소리 나는 느낌.
네. 네.
음.
특가는 안 된다는 거.
음.
특가는 지금 보여드리는 상품만 된다는 거. 네, 지금만 된다는 거.
그렇죠. 오늘 라이브 특가로 만나보시면 되겠고, 이게 지금 특 사이즈 아, 끝까지 들어갔대. 어, 그러면 너무 많이 익은 거 아니야?
네.
이거 완전 박살이 났는데.
아니요, 아니요. 그거는 감자,
어.
<laughs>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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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감자가 푸석푸석한
어.
제대로 한번 한 입 더. 음.
십구 층 언니가 사과 틴트 삼백이십구 호라고. <laughs> 사과 틴트.
원래 저희 팀명이 뉴디거든요. 새로운 발견이라는.
어, 약간, 어, 그치.
해자 해자 선생님 생각나고.
굉장히 좀 유익, 유익 광고.
어, 예, 예, 그죠.
어, 어. 자, 많이 고팠어요. 하나 더 주세요. 한 스푼 더. 예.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형이 이렇게 퍼줄게요.
이제 만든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게 있으면 이제 식약처에서 인증하는 거고요. 국가 인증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이게 간장 양념이에요 지금?
아, 그쵸, 그쵸. 그러니까. 어. 형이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형님 먼저 드시고.
예. 자, 링크 플러스 이거 같이 한번 해볼게요.
그 봤죠 어떻게 하는지.
네, 맞습니다. 가톨릭 관동대학교 링크.
네. 그.